자, 거꾸로 타는 화목보일러. 귀농귀촌 해가지고 촌에 있으면요, 꼭 필요한 생활 도구입니다. 제가 이틀간에 걸쳐서 어제 오후 두 시부터 출발해가지고 어, 여섯 시 반까지, 오늘 열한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한 한 시 반까지 해가지고 거의 마쳤는데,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딱 여는 순간에 일로 막 연기가 막 올라오죠. 그런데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거꾸로 쑥 내려갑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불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꾸로 타고 있죠. 굴뚝엔 연기가 올라오는데 옆에서는 밑으로 내려가는 거꾸로 타는 오일 보일러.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가을이 왔습니다. 아, 이때쯤이면은 귀농귀촌이가 촌에 살려고 하면 아무래도 춥기 때문에 난로가 거의 필요한 시기인데요. 난로를 찾을 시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 퍼센트 농막에 있는 자재와 백 퍼센트 농막에 있는 공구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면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화목난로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준비물은요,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미 용도가 폐기돼 가지고 고물상에 가면 보통 만 원 정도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엘피지 가스통입니다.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만들 때요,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안에 가스를 다 썼거든요. 다 써도요, 이 가스가 남아있는 가스 때문에, 잔존 가스 때문에 잘못하면 사람이 크게 다칠 수도 있다, 죽을 수도 있다. 제가 아는 사람이 실제로 고물상을 했는데요, 어느 날 가스가 폭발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잔존가스를 다 빼는 겁니다. 여기는 아무리 열어도요, 가스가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오면 안에 밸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에 보면 보통 이런 토치 같은 거나 아니면은 그 안전밸브 같은 게 있습니다. 그런 거 있으면 여기서 왼나사입니다. 왼나사. 잠궈줘야 됩니다. 잠궈주면은 안전밸브가 눌리는 거죠. 이렇게 충분히 다 빼줍니다. 지금 가스가 하나도 없지요. 없으면 다시 이게 잘 안 풀립니다. 완전히 가스가 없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아, 다행히 가스가 없었습니다. 가스를 뺐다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안에 있는 가스를 다 드러내야 돼요. 안 그러면 안에 잔존 가스들이 나중에 불을 대면은 뻥 하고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다 드러내야 됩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안에 물을 넣어 가지고 충분히 가세내야 됩니다. 가스 냄새가 막 올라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뺐다면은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래 되면 가스가 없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요쪽을 떼내고 요쪽을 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뺐다 꼽았다 하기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그냥 놔두면은 이 상태로 보관하면 이게 이 무게 때문에 짓눌려 가지고 그냥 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거는 빼가지고 요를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그라인더 날의 소비가 확 줄어듭니다. 쓰면은 바로 빼놓는 거죠. 안 그러면 이 헛팔리가 엄청 심합니다. 그라인더는 자세가 불안하면 큰일 납니다. 원래는 요 손잡이가 있고요. 그리고 요 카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너덜거릴 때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날이 날이 여러 작아지게 되면은 좀 위험하기 때문에 바꾸면 됩니다. 이런 한 손으로 잡고 왼손으로 풀면은 쏙 들어 빠집니다. 원래는 오 인치 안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성질이 급해가지고 일 빨리 하려고 오 인치를 많이 씁니다. 이거는 오 인치는 원래 규정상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사 인치일 때 고속 그라인더에서 나올 수 있는 이 외, 외경의 속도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를 넘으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요게 거의 삼백 킬로미터 수준이라면 이건 한 오백 킬로미터 그 이상 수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쓰면 안 되는데 성질이 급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거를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조금 남았을 때는 그냥 자를 생각하지 마시고 살짝 살짝 해가지고 한 어느 정도 절반, 안 그러면 삼분의 이 정도 자른 다음에 여기 한번 보시죠. 그 다음에 손으로 약간 해가지고 떨어뜨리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딱 튑니다. 요렇게 삼분의 이 정도, 요렇게 삼분의 이 정도 잘라놓고 손으로 요렇게 가볍게, 자, 요렇게 띄웁니다. 요 안에 재받침, 재받침을 넣어야 되는데 재를 어디로 꺼내야 되느냐, 요래 해가지고 아, 거꾸로 타는 화목 난로를 만들려고 하는데 나머지는 다 되는데 재받침을 갖다가 재가 채이면 어떻게 꺼내느냐, 조그맣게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뭐 조그만 호미 같은 걸로 꺼내도 되는데 그러면은 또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반쯤 이래 따가지고 요 센터를 잡아 가지고 반대편에 높이를 너무 높으면 재그름이 거시기 하니까, 그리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중요한 건 시스템이고 원리지. 십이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요래 들었다가 요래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머릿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정확한 어떤 설계도나 뭐 이런 건 없고, 전체적으로 이제 불이 열이 지나가는 원리하고 이제 온도가 덮여지면서 공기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이용해 가지고 이제 거꾸로 타는 화목 난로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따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다 따지 말고 약간 남가 놓은 상태에서 땅땅 쳐가지고 뛰는 게 좀 안전하게 하는 길입니다. 안 그러면은 그랜다 날이 걸리면서 다칠 수도 있습니다. 이리 두껍습니다. 저 가운데가. 용접기 요거는 안면 모델은 에이 이천이라 하는 건데요. 요거는 위더스라는 용접기입니다. 자, 보자. 엠아이지 엠 백 인버터 논가스 전용 용접기입니다. 자, 요거, 요거를 먼저 용접하고, 야, 초보자들이 용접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뚝뚝 틀어져서 그렇지 굉장히 강하게 붙었습니다. 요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위에 올라오는 것도 아니고 요 가운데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여다지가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밑으로 가면은 열릴 때 여기 끝에 걸립니다. 그래 가지고 이렇게 한번 붙어보고. 자, 요렇게 돼 있는데 솥뚜껑을 저 맨 밑에다 넣고 그 다음에 위에 구멍을 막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재받침이 돼 가지고 요거는 끌어내는 겁니다. 요건 요래 놓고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한가운데다가 대충 한가운데 하면 됩니다. 자, 그라인더로 빵꾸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래 넣어 가지고 그냥 돌리면 됩니다. 이렇게 한 삼십 도만, 육십 도만 돌려보면 됩니다. 풀 때는 육십 도만 돌려보면 저절로 빠지고, 꼽을 때는 돌려보면. 자, 다 따내지 말고 조금 남겨둔 상태에서 망치로 이렇게 팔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십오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군데만 테크 놔가지고 올려가지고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요 받침대에 반반 걸어가지고 요래 딱 얹어놓고, 자, 요래 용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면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뜰다가 최대한 얇게 뜰는 거 뚫는 게 벌어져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용접을 한방 딱 나와가지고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잘 넘어질 것 같지 않나요? 약간 벌릴까? 벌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는 지금 하나도 안 붙었습니다. 여기는. 그래, 일반 용접기는 이런 한계가 있습니다. 와, 이렇게나 빵꾸가 났습니다. 이거를 제가 전기용접기로 떼려고 도저히 엄두가 안 나가지고 아, 못 떼었는데 오늘 한번 떼어 보겠습니다. 어떤지.
이 정도 빵꾸 나는 건 떼기 쉽지 않거든요. 아, 드디어 대충 마무리 지었습니다. 시불식 불을 떼보겠습니다. 어제 오후 두 시부터 깜깜할 때까지 여섯 시 반까지 거의 네 시간 정도 작업을 했고요. 오늘 아침에 한 열 시부터 지금이 한 한 시쯤 되니까 한 세 시간 정도, 이래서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를 고생해가지고 이렇게 화목난로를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꿀뚝이고요. 요거는 꿀뚝의 가시입니다. 비 떨어지면은 이거 들어가지 말았고, 그리고 요로는 화목을 넣는 곳이고요. 요거는 바람구멍입니다. 처음에 시불 할 때는 열이 열어가지고 바람이 들어오도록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불이 완전히 붙으면 여기를 막아주게 되면은 여기서 꿀뚝에서 뿜어져 나가는 열기 때문에 이 속으로, 공기가 속으로 들어가면서 이제 거꾸로 타는 난로가 되겠습니다. 솥뚜껑 삼겹살집에 보면은 있는 이 무쇠 뚜껑을, 뚜껑을 요 안에 넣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쟤는 요걸로 이렇게 튕겨내는 거죠. 저 위에, 위에 기둥이 끄져 내려 가지고 불이 여기서 타는 겁니다. 여기서 타가지고 일로 올라가가지고 꿀뚝으로 불이 나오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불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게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가지고 제가 잘라가 한번 낮춰 보겠습니다. 자, 잘라 보니까 연기가 일로 나오죠. 자, 여기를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숨구멍을 막아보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자, 막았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찹습니다. 일로 나오고 있어요, 연기가. 야, 이게 짧아야 되는데 내가 너무 길게 한 겁니다. 자, 보시죠.
밑으로 탑니다. 밑으로. 거꾸로. 거꾸로 타는 난로. 야, 예, 오늘은 거꾸로 타는 화목보일러, 귀농귀촌에 꼭 필요한 화목난로, 우리 농장에 있는 자재를 백 퍼센트 이용하고 우리 농장에 있는 기구를, 공구를 백 퍼센트 이용해 가지고 단 한 개도 어디가 사오지를 안 하고 그대로 만들어 본 화목보일러 얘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끝!